경남 산청을 기준으로 막걸리는 어디에나 있었지만 어떤 고장에는 유난히 많았다. 오늘은 막걸리 하나를 소개하기보다 왜 그런 고장이 생겼는지 그 고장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옛 기록을 보면 막걸리는 집집마다 빚어 마시던 술이었다. 다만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항상 쌀로 만든 술은 아니었다. 쌀은 귀했다. 밥으로 먹어야 했고 세금으로 내야 했고 비상시에 남겨둬야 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집에 있는 곡식으로 술을 빚었다. 어떤 해에는 쌀로, 어떤 해에는 보리로, 또 어떤 집에서는 조나 수수, 여러 곡식을 섞었다. 그래서 옛 문헌에는 탁주는 집집마다 달랐다는 말이 남아있다. 술맛이 달랐던 이유는 사는 형편과 곡식이 달랐기 때문이다. 막걸리가 많았던 고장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는 물이다. 술은 결국 물에서 시작한다. 샘이 많고 물맛이 좋은 곳에는 자연스럽게 술이 생겼다. 지리산 자락에 있는 경상남도 산청도 그런 고장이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밥을 지었고 술도 빚었다. 둘째는 곡식이다. 쌀과 잡곡이 나는 고장에서는 술이 특별하지 않았다. 잔치 때만 마시는 술이 아니라 일 끝나고 나누는 술이 되었다. 그래서 산청의 막걸리는 늘 같은 술이 아니었다. 해마다 달랐고 집집마다 달랐다. 쌀이 넉넉한 해에는 쌀 막걸리가 나왔고 그렇지 않은 해에는 다른 곡식으로 술을 빚었다. 셋째는 생활 방식이다. 막걸리는 오래 두는 술이 아니다. 빚으면 마셔야 하고 마시지 않으면 쉬어버린다. 그래서 한 고장 안에도 여러 막걸리가 생겼다. 양조장이 다르고 동네가 다르고 부르는 이름도 달랐다. 사람들은 그 술들을 산청 막걸리, 황매산 막걸리 같은 이름으로 불렀다. 하지만 그 이름이 중요했던 건 아니다. 어느 양조장 술이든 그 자리에 올라오면 그게 산청 술이었다. 이 술들은 서로 경쟁하던 술이 아니었다. 같은 장터에서, 같은 마을에서, 같은 자리에 올라오던 술이었다. 그래서 이 고장에서는 술 이름보다 어디서 누구와 마셨는지가 더 중요했다. 막걸리는 한 병의 술이 아니라 그 고장의 물과 곡식, 그리고 사람의 생활이 만든 술이었다. 산청에 막걸리가 많았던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다. 물이 있었고 곡식이 있었고 함께 마실 자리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게 어떤 고장의 술이 남는 방식이다.